안녕하세요. Jpony 포니 언니예요. 포니 언니가 오늘은 데코 크림 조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데코 크림으로 간편하게 내가 원하는 데코 크림 색상을 만드는 방법 이제 알려드릴게요. Jpony 데코크림만 있으면 무슨 색이든 조색 가능해요. 조색에 가장 많이 필요한 데코크림은 흰색, 그리고 연노랑이에요. Jpony 데코크림을 소개할게요. 흰색, 핑크, peach와 브라운, 그리고 흰색 퍼플이에요. 포니 언니는 먼저 연핑크 색상을 만들어 볼게요. 연핑크는 흰색과 핑크를 섞으면 돼요. 필요한 재료는 짤주머니와 빵끈, 그리고 데코크림과 깍지만 있으면 돼요. 짤주머니에 화이트와 핑크 2대1로 넣어준 뒤 손으로 잘 주물러주고 빵끈으로 묶어주면 돼요. Jpony 핑크 색상보다 연한 연핑크 색상이에요. 자, 이제 연브라운 색상을 만들어 볼게요. 연노랑, 브라운, 흰색을 2대 3대 1 비율로 넣어주세요. 이 색상은 엘레강스한 연브라운 느낌이 나요. 잘 주물러주세요. 소프트한 초코 생크림 같지 않나요? 빵끈으로 잘 묶어주세요. 그 다음은 연 카키 색상을 만들어 볼게요. 연노랑, 그린, 브라운, 화이트를 3대 2대 1대 3 비율로 넣어준 뒤 잘 주물러주세요. 짤주머니 뒤쪽을 손으로 꽉 움켜준 뒤 잘 섞이도록 주물러주세요. 다음 색상은 신비로운 바이올렛 블루 색상이에요. Deep blue, green, purple 색상을 3대 1대 2 비율로 넣어주세요. 내가 원하는 색상이 안 나온다 싶으면 색상을 더 추가해주세요. 포니 언니는 퍼플 색상을 더 추가했어요. 네이비 색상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네이비보다는 연한 바이올렛 블루랍니다. 연핑크, 연브라운, 연카키, 바이올렛 블루 4가지 색상이 만들어졌어요. 포니 언니는 2가지 색상 더 만들어 볼게요. 연보라 라벤더 느낌의 핑크빛이 감도는 딥 라벤더 색상을 만들어 볼게요. 흰색, 핑크, 퍼플 3대 2대 1 비율로 넣어주세요. 연보라 색상보다는 조금 진한 딥 라벤더 색상 완성!
마지막으로는 주황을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 빨강, 연노랑을 3대 1대 2 비율로 넣어주세요. 데코크림은 건조 후 색상이 진해지기 때문에 부드러운 느낌을 위해 연노랑을 넣어주었어요. 자, 이제 조색한 데코크림으로 top loader를 꾸며볼게요. 깍지를 고르고 새로운 첫 번째 짤주머니에 깍지를 넣어준 뒤 앞부분을 1.5cm 잘라주세요. 그리고 만들어 놓은 데코크림 짤주머니 앞을 1cm 정도 잘라준 뒤 첫 번째 짤주머니에 넣어서 빵끈으로 묶어주세요. 손으로 짤주머니를 한 바퀴 돌려 움켜쥔 뒤 예쁘게 파이핑해주면 돼요. 튜브에 든 데코크림보다는 짜기 어렵지만 열심히 파이핑해 보았어요. 다 쓴 딥 라벤더 데코크림은 짤주머니에서 빼내면 또 사용 가능해요. 예쁜 퍼플 색상 파츠들을 올려볼게요. 모두 Jpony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한 제품들이에요. 나비 파츠와 오로라 꽃잎까지 올려주니 너무 예쁜 top loader가 완성되었어요. 다음은 연 카키 색상이에요. 다이아몬드 느낌으로 top loader 주변을 파이핑해 볼 거예요. 예쁜 꽃과 리본을 붙이고 투톤 구슬로 완성해 보았어요. 또 다음은 연브라운이에요. Jpony 언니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색상이랍니다. 하트 모양으로 파이핑 해볼게요. 하트 모양으로 스케치를 해두면 편하게 파이핑할 수 있어요.
귀여운 브라운 느낌의 파츠들을 올리고 하트링과 AB 구슬로 완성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투톤을 만들어 볼게요. 짤주머니에 두 개의 데코크림을 넣으면 투톤 데코크림이 돼요. 흐르는 느낌으로 파이핑 해볼게요. 주황과 바이올렛 블루 색상이 대비를 이루고 있어 눈에 확 띄는 색상이에요. 주변도 잘 파이핑 해주세요. 주황색 파츠로 마무리해주세요. 마지막 Jpony 핑크 데코크림과 만들어 놓은 연핑크 데코크림으로 여성스러운 탁구를 해볼 거예요. 테두리는 핑크로 파이핑 해주고요. 안쪽이 연핑크 색상이에요. Jpony 리본과 파츠 그리고 큐빅으로 꾸며주었어요. 투톤 구슬도 붙여주고요. 딥 라벤더, 연카키, 그리고 연브라운, 투톤 주황, 연핑크의 색상으로 top loader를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 포니즈 분들은 어떤 색상을 원하시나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포니 언니가 조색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